때문에 힘들었던 거예요. 왜냐하면 연락처를 안 알려줬으니까 방송 보고 김호중인 거 알았대잖아요. 그 제가 그거 그게 궁금해서 지금 전문가한테 상담을 했어요. 근데 이, 그거는 이분도 경찰 잘못이다. 제가 그래서 경찰, 그 경찰관을 갖다 수사관을 갖다 청문회에서 올려놓고 그런 걸 얘기를 좀 낱낱이 좀 파헤치고 싶었어요. 제가 그래서 그런 방송을 좀 했었는데, 일단 이거는 진짜 중요한 사안이에요. 피해자하고 합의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사안이에요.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 있었거든요. 뺑소니 인사사고. 그런데 저는 합의를 봤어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돈을 원하는 만큼 줬어요. 그래서 합의를 했는데 인사사고니까 빈차. 근데 나중에 내가 이제 다시 고소를 했어요. 그 두 사람 갖다. 얘는 빈차였던데 들이받을 때 빈차였는데 뺑소니니까 덤탱이 씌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두 사람 고소해서 한 사람은 벌금 이백만 원 받고 한 사람은 지금 고소 상태예요. 지금. 그래서.